경찰력을 추가 투입해서 질서 유지를 돕는다는 취지이기 때문에 결국에 투입된 병력 250명도 국회 질서 유지 목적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얘기를 삼청동 안가에서 들으신 적이 있냐는 질문입니다.
기억나지 않습니다.
네.
잠깐만, 하나 미안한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네네.
마이크 좀 가까이 대고 말씀하시겠어요?
군은 국회 그 마당 안, 경내 안쪽이고 경찰은 경내 그 바깥쪽에 이제 시민들이 막 오면은 거기에 대한 안전관리 대응하는 거로 그 얘기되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이제 영등포서 경찰관들이 와가지고 국회 바깥에 그 주유소 쪽에 시민들 안전관리하고 막 대응해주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그냥 국회 질서 유지라고 해서 국회 안에 경찰은 국회 안에 들어온 적이 없지 않습니까?
예, 기동대는 바깥에 근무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안가에서 나눈 얘기는 국회 담 바깥에 외곽에 이제 시민들이 막 몰려올 때 그 안전관리와 질서 유지를 해달라는 그런 얘기들이 안가에서 있지 않았습니까?
예, 질서 유지란 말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외곽 쪽, 어?
예.
그래, 일단 계속 하시죠.